올라가시고요. 오늘 포토타임은 출연자별로 한 컷씩 먼저 찍고요. 또 남자 멤버 two shot, 여자 멤버 two shot, 그리고 단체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리틀 포레스트가 밝고 따뜻한 프로그램이니만큼 좀 밝고 아기자기한 포즈를 좀 출연진 분들께 요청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서진 씨 먼저 촬영하실까요? 네, 무대 앞쪽으로. <laughs> 자, 가운데와 오른쪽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운데 먼저 보실게요. 오른쪽 한번 보실까요? 이쪽도 한번 보시고요. 저희가 두 가지 포즈를 요청드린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 아닌가요? <laughs> 네, 밝은 표정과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서진 씨 사진 촬영 마치고요. 자, 이어서 이승기 씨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이서진 씨는 공손하게 했다면 이승기 씨는 좀 다르겠죠? <laughs> 어, 자격증 공부까지 했다고 하는데요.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른쪽도 한번 봐주실까요? 네, 이승기 씨 사진 촬영 마치겠습니다. 또 two shot은 잠시 후에 찍도록 하고요. 박나래 씨 촬영할까요? <laughs> 네, 대본에 밝고 아기자기한 포즈라고 쓰여 있더라고요. 네. 자, 박나래 씨 사진 촬영 마치고요. 정소민 씨. 이번에 예능 첫 도전이죠. 프로 돌봄러의 모습을 소민 씨가 보여준다고 합니다. 네, 오른쪽도 한번 보실까요, 소민 씨? 네, 정소민 씨는 그대로 계시고 박나래 씨가 나오셔서 two shot을 먼저 찍도록 할게요. 네, 두 분 two shot은 네, 두 분의 two shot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서진 씨 그리고 이승기 씨 two shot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색하시죠? <laughs> 그렇지만 두 분의 two shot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<laughs> <laughs> 혼자 하시는 사진으로 나가겠네요. 네. <laughs> 네, 포토샵으로 이서진 씨도 좀 부탁을 드릴게요. 네, 두 분 투샷은 이쯤에서 마치고요. 단체 사진 촬영할게요. 박나래 씨와 소민 씨가. 네, 네 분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네, 이게 굉장히 밝고 따뜻한 프로그램이거든요. <laughs> 행복한 모습을 좀 서진 씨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, 어, 가장 밝게 지금 이서진 씨가 하신 거기 때문에. 네, 우리 피디님도 무대 위로 올라와서 같이 사진 촬영할게요. 네, 마지막으로 다섯 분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네, 가운데 한번 보실게요. 네, 사진 촬영 마치겠습니다. 그 이승기 씨 팬클럽에서 특별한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출연진분들 다 계시고 또 피디님도 무대 위에 계실게요. 네, 진짜 자르진 않고요. 커팅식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쁜 케이크를 준비해 주셔서 네, 출연진 다 같이 네, 네, 신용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. 네네네. 칼 없이 그러면 사진 촬영만 주위로 서주시면 네. 자, 한 번만 더 사진 촬영하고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사진 촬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 제작 발표회가 SBS NOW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 생중계되고 있는데요. 출연자분들께서도 라이브로 지켜보는 시청자분들에게 첫 방을 앞둔 소감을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SBS 어, 최초의 어, 월화 예능 어, 오늘 밤 열 시에 리틀 포레스트로 저희 네 명이 함께 아이들과 함께 찾아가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어, 즐겁고 행복하게 어, 저희 청정 예능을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늘 밤 열 시에 리틀 포레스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맑고 순수한 아이들의 모습과 또 예쁜 숲속 풍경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아이들과 함께하는 예능은 처음인데요. 정말 고생해서 즐겁게 잘 촬영을 했고요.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월화 열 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리틀 포레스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 포토타임은 이쯤에서 마치기로 하고요. 출연자분들은 대기실에서 한 오 분 정도 대기해 주시면 저희 자리를 좀 정돈한 후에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